아, 저는 처음에 그게 약간 공습경보 같은 건 줄 알았어요. 맨 처음 사실. 처음에 시작할 때. 아닌가? 누가 폭격을 해서 불이 난 건가?
난 그건 줄 알았는데.
아니면? 그치?
어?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
손이 어디 계세요?
보고 있겠지.
아! 짜라란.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 개봉 날입니다. 그래서 피카무드 진짜 찐막. <laughs> 찐찐한?
아니 회사에서 이렇게 아침부터 영화를 보러
맞아요. 복지 최고죠. 문화의 날이라. 하나, 둘, 셋.
그래서 피카.
피카. <laughs>
오늘은 잠부터 얘기합시다.
어?
잠부터 얘기합시다. 몇 잔?
아, 카페인 지수?
아, 솔직하게 해요, 솔직하게.
이순이 울었어요.
아.
울었어?
<laughs> 아니, 마지막에. 저는 우선
크레딧 올라갈 때.
맞아요.
미소가 자는 줄 알고 깨우려고.
네? 저요? 절대 절대. 저는 3잔 반 하겠습니다.
후한 거예요? 3잔 반이면 후한 거야?
아니요, 저한테는 크게 후하진 않은데 그래도 5잔이 만점이에요.
초아 처음 하는 거잖아.
응.
잔 좀 갔다 올게. 그래서 몇 점? 아, 몇 잔?
저는 3잔 하겠습니다.
오.
높지 않네. 저도 3점.
오.
지브리 치고는 그렇게 높은 점수는 안.
그러니까.
지브리 다른 거 점수 제일 재밌게 본 지브리 뭐였지?
하울의 움직이는 성.
아, 하울. 하울 기준으로 해보자. 하울은 몇 점?
하울은 4.2.
오.
아, 저희는 0.5까지.
<laughs>
알아요. 아는데 4.2.
<laughs> 4.2. 넌 몇 점이야, 하울?
하울이요? 전 사실 하울은 3.6점.
3.5.
<laughs> 하울은 영화 좀 애매하다.
아, 요거는 요거보다 낫다. 추천할 것인가? 친구에게. 지브리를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 친구야, 볼래? 할 때 추천할 것인가?
저는 추천은 할 것 같아요. 그래도 봐보면 괜찮은 작품인 것 같아. 근데 영화관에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라고 할 것 같아요. 약간
친구에게 추천할 것인가?
사람에 따라 다르긴 하겠다. 지브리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추천인가요?
꼭 봐야 돼.
네. 네, 꼭 봐야 돼요. 지브리를 좋아하면. 지브리를 좋아하면 꼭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저는 이게 어떤 관점에서 어떤 관점에서 봤냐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느낀 감상평으로는 봤으면 좋겠다 같아요.
저는 단적으로 얘기하면 제 동생이 지브리 진짜 좋아하는데 보지 마라.
누구한테요?
동생한테. <laughs> 친동생.
왜요? 실망할 것 같다? 지브리 팬들이 실망할 것 같다?
이해 못할 것 같아. <laughs>
저는 사실 어려웠어요. 전 진짜 어려웠거든요. 그냥 재밌게 보고 그냥 초반에는 왜가리가 너무 싫었고 <laughs> 좀 기괴한 게 많았어요. 제가 보기엔. 저 그런 거 잘 못 보거든요. 그래서 왜 이렇게 기괴해?
여태껏 나왔던 것 중에 제일 기괴한 게 많이 되는.
뭔가 기승전결에서 기랑 결만 좀 이해가 되는 느낌인 것 같아요. 저는 그 안에서 일어나는 그 단편적인 일들과 걔네 사이의 관계와 그 이 세계와 저 세계의 뭐 명확한 그 근데 일부러 모호하게 만든 것 같기도 해요. 사실상. 그래서 저는 이해는 못했는데 마지막에 눈물이 나더라고요.
응. 그럼 성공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작품을 만드는 사람이.
눈물이 날 때까지는 그냥 저런 그냥 작품성은 내가 모르는 숨겨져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이 좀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뭔가 눈물이 났어요. 그냥 엄마 얘기라서 그런가? <laughs> 아니, 근데 좀 벅차오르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에. 왜 나 울지? 이러면 저 울고 있었어요. 근데 그 장면은 좀 멋졌던 것 같아요. 나는 요거 자기가 이런 거 말해도 되나?
님 먼저 들어봐도 돼요?
단점? 근데 뭔 단점이 있나요?
저는 아저씨가 약간 전쟁 세대의 이유에 대한 메시지를 너무 메타포를 너무 많이 던져가지고 그냥 받아들이는데 나이대별로 약간 받아들이는 게 다르겠다라는 해석은 있었는데, 워낙에 이제 막 숨겨진 막 이름에도 숨겨놓은 거 많으시고 뭐 나오는 상징물에서도 숨겨놓은 게 약간 사실 왜 이렇게 새를 많이 썼지?
<laughs> 그러니까. 그래요?
이 생각. 펠리컨, 잉꼬, 아 잉꼬란다, 저기 앵무새, 왜가리.
아, 맞아, 맞아.
저는 이 새들이 갖고 있는 일본에서의 뭐 상징이 따로 있는 건가 그래서 뭐 거짓말을 하는 진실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들이 약간
조류공포증 있는 사람들 못 볼 것 같아요. 좀 징그러워. 왜가리 나올 때부터 끌 것 같아요.
그러니까 표면적인 엄마 찾은 삼만리 아래 표면에는 그냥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되게 많이 담겨 있는 느낌이긴 했어요.
뭔가 시퀀스랑 시퀀스랑 넘어가는 사이가 갑자기 뚝뚝 약간 그런 느낌이라는 얘기죠?
너무 이렇게 그러니까 예술 영화 느낌이었어요. 약간 원래 예술 영화들이 약간 이렇게 착착 주는 느낌이라서.
네. 이제 그런 평가들을 되게 많이 받았던 게 예술 영화 같다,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영화 평가들을 많이 받고 혹평을 받았던 이유가 저는 지금 두 분이 말씀하신 그런 느낌이라서 그러니까 되게 친절하지 않은 것 때문에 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도 그렇긴 한데 사실 이런 경험 자체를 저희가 하울의 움직이는 성에서 한번 해보지 않았나? 약간 그런 생각을 일단 했어요. 하울의 움직이는 성도 사실은 미소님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별로 친절하지 않고 저도 처음 봤을 때 이해를 못했거든요.
전 이해를 못했어.
근데 저는 이거를 솔직히 모르고 보면은 저도 이해를 못할 것 같아서 저는 이 사전에 뭐 나무위키도 한번 보고 이제 뭐 사람들이 유튜브에 대충 어떤 내용일 것 같다 추측 뭐 줄거리 올려놓고 이런 내용도 이제 어제 한번 봤어요. 제가 왜 전체적으로 왜 다 괜찮다고 느꼈냐면 저는 이걸 약간 다큐멘터리처럼 봤거든요. 저는 진짜로 그거를 너무 느낀 게 솔직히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그냥 그 설정이 비슷하다. 마이토라는 애한테 자기 자신의 어떤 걸 되게 많이 투영했다. 그 정도였는데 끝날 때쯤에 되니까 진짜 더 아 그냥 이거 진짜 자전적인 내용이다. 약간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너무 이번에 떼샷이 많고 뭐 붕어도 떼, 두꺼비도 떼, 뭐 펠리컨 떼, 떼샷이 너무 많고 약간 그리고 나 메타포가 너무 많다고 느꼈다고 얘기했던 거는 약간 뭐가 다 나와야 할 상황이 아닌데 나와야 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 그냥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커피집에 있는데 갑자기 여기 두꺼비가 한 마리 있다? 이게 영상 연출자가 있는데 여기 두꺼비를 놨어. 그냥 놨겠어? 뭔가 의도가 있는 게 너무 많았고 그걸 해석하고 받아들이는 시간이 충분하지 않은 채로 또 다른 게 나오고 또 다른 게 나오니까 약간 어렵다.
그치, 의도가 있는 걸 텐데 이런 느낌이죠.
와, 어려운데 지금 이 배경 설명을 안 듣고 그냥 봤을 때 단편적으로 그냥 처음에 느꼈던 건 이게 핵에 대한 핵무기에 대한 뭔가 전쟁에 대한 약간 인식이 그에게 되게 뇌리에 꽂혔났었던 게, 그 나는 마지막에 나온 할아버지를 미야자키 하야오라고 봤다는 시선 되게 좋아하는데 저는 아인슈타인인 줄 알았어요.
맞아. 생긴 건 진짜 아인슈타인처럼.
와라 와라?
와라 와라.
뭐라 그러?
크게 기억에 남는 캐릭터는 없었고요. <laughs> 할머니들?
아, 최애캐는 진짜 잘 모르겠어요.
그죠?
최애캐는 잘 모르겠고 마지막에 되게 그 만화 영화처럼 왜가리가.
명장면.
제 사회벽을 깬 것 같은 느낌이었어.
근데 약간 배경
저는 힘인가요?
힘이.
힘인가요? 나왔던 지브리의 모든 여성 캐릭터를 종합시켜 놓은 느낌을 받아서 그냥 캐릭터 입체적으로 잘 그렸다. 불 이거 돈 많이 썼구나. 꽤 나의 명장면이었던 것 같아. 불꽃놀이. 그거 말고는 이제 막 진짜 그림체는 정말 기깔나게 잘 그린다.
아,
외가리 움직이는 거 이런 것도 다 하는 거 보면서 참 자연을 사랑하는 감독님이다라는 걸 또 느꼈던 것 같아.
아이명이래요.
아이, 누구요? 누구야?
아이명.
걔 누구세요?
가수 아이명.
이름이 귀엽네요.
아이명이야?
아이명이래요.
어쩐지 목소리 좋더라.
뭐야?
그랬구나. 저는 그냥 그거야. 아, 나의 한주평. 나도 저렇게 늙어서까지 뭔가 작품을 하고 싶다.
굉장히
멋있는 사람이다. 할아버지.
감독의 그걸로 봤군요. 저는요. <laughs> 아, 더 하실 말씀 있으세요? <laughs> 저는 지브리라서 벅차오름 그 이상은 아니었다라고 하겠습니다. 전 뭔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머리로는 굉장히 자세하게 이해를 못했지만 굳이 이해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음악 얘기는 하나도 안 했어.
그렇네.
근데 음악이 잘 안 들렸어, 나는.
히사이시조. 그래요? 저는 오히려 음악이 잘 들렸거든요. 왜냐면 오기 전에 히사이시조 음악 그걸 한번 들어보고 와서 그런지 음악이 잘 들렸거든요. 음악도 좋았어요. 그래서 더 벅차올랐나? 전 처음, 그러니까 근데 중간중간 음악이 되게 집중하면서 들었거든요.
음악
좋더라고요. 히사이시조. 그냥 그 상황에 맞게.
잘하지.
네. 그냥 말해 뭐해. 말 안 할게요. <laughs> 그냥 말해 뭐해기 때문에.
원래 한 줄이 어려워. 미야자키 하야오?
사장님 생각할 동안 다른 얘기.
저는 지브리 시대여 안녕.
그건 도와줄 수도 있는데 <laughs> 사람을 자꾸 보내려고 그래.
아니, 더할 수는 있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뭔가 이런 지브리의 백과사전 같은 영화였다고 생각해요, 저는.
계속.
저기 혹시 방송 출연하실 생각 없으세요?
네?
야, 여행 온 사람한테 다짜고짜 방송 출연하자고 하면 누가 넙죽넙죽하겠냐?
근데 관심이 있대.
저랑 놀아주세요.
나한테 관심이 있대.
부탁드려요.
우연히 마주한 로맨스, 그날의 향기 그날의 온도, 여행은 별을 삼키고 달 위에 앉아 멜로가 없던 내 삶에.
잘 자요.
60억 인구 중 여행에서 이상형을 만날 확률은 얼마나 될까?
어쨌든 많은 분들이 저희 피카무드 외전 <laughs> 이거 한 몇 분이야? 올해의 피카무드는 이제 요게 이제 마지막입니다. 올해는 이제 마무리니까 올해 고생한 미소 한마디 하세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아주 작은 씨앗으로 시작했지만 새싹은 났지만요. 아직 성장은 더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기다려주시고 더 좋은 <laughs> 프로그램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재밌으니까 보세요.
네.
무.
<laughs>